아, 거의 랭킹 안에 들어가겠는데? 내 인생 짬뽕 거의 밑에서. 어우 추워. 잘 지내셨어요? 어우 추워. 사장님, 지금 식사는 대기 되는 거죠? 짬뽕 먹을 사람 아무도 손을 안 들어. 짬뽕 하나, 둘, 또 셋. 짬뽕 4개요. 왜냐면 짜장 볶는 거 봤는데 짬뽕 하는 걸 못 봐서. 아, 확실히 날씨 추우니까 짬뽕이 땡기는구나. 옛날에 예산에 내 어렸을 때 기억에 전설 같은 짬뽕집이 있었는데 온양식당이라고. 진짜 짬뽕 잘했어요. 중국집의 짬뽕이 아니라 약간 육개장과 비슷한 한국식의 짬뽕인데 그 진짜 그 아련한 어렸을 때 추억인데.
있습니다.
예. 고기 육수는 아닌 것 같은데? 야채, 채수. 볶는다기보단 끓이는 식이네. 기다릴게요. 짜장 시킬 거야. 짬뽕은 딱 봐도 맛없겠다. 이거는 짬뽕이라기보다 냄새가 오징어국인데? 이거 민균이 네가 맛있다고 그랬지? 정말 담백한 오징어 배추국.
뭐 늘 거 없나 자꾸 찾고 있잖아. 아니 지난번에 나한테 짬뽕을 안 가르쳐주냐고 하길래 짬뽕도 가르쳐줘요?
네, 그래야지.
난 뭐 먹고 살으라고. 그 말 할만한데요. <laughs> 면 반죽은 진짜 좋아졌어요. 바로 뽑아서 하니까 얼마나 맛있어. 면 반죽은 정말 맛있어요. 그게 함정이죠. 제가 가르쳐주면 원가가 좀 많이 들어가는데. 일단 육수부터 바꿔야 돼요. 육수는 짬뽕의 육수는 크게 두 개예요. 뭐 다른 집도 있지만 보통은 닭고기 베이스냐, 닭뼈 아니면 돼지뼈. 양배추하고 양파를 달달달달 볶아야 돼. 한참 볶아야 돼요. 사장님은 그래도 요령이 있어서 쉽게 하시긴 하는데 저것도 쉬운 일이 아니지. 될지 안 될지 너도 몰라. 회사가 상의를 해봐야겠지. 만약에 된다 그러면 중국집 프랜차이즈를 하잖아요. 이 웍을 만지는 사람들이 오래 못 있어요. 힘들어서. 그래서 우리가 그 주방기구 개발하는 업체랑 연구해서 만든 기계가 있어요. 사람 손이 거의 이거 안 해도 볶아지게 하는 기계 있는데 싸진 않아요. 이렇게 여기까지만 들으면 내가 기계 팔러 온 것 같잖아. 그래서 내가 회사랑 협의를 해서 되면은 그걸 놔드릴게. 아니면 나중에 잘 되면 갚으면 돼요. 한 달에 얼마씩 해서. 내가 한 그릇씩 더 먹을래? 4인분 재료만 준비해봐요. 내가 조금만 뭐가 다른지 보여주고 갈게. 오늘 8인분을 팔아드리고 하는 거야. 이런 놈이 어딨어. 가르쳐주면서 매출까지 올려주고. 똑같이. 평상시 넣는 양의 2배. 예. 그럼 한국자 다 넣으면 되겠네. 기다려요. 넣지 말고. 불 줄이지 말고 더 세게. 믿어요, 날. 자, 채소. 볶기 싫으면 안 볶아도 돼요. 놔둬요. 펼쳐요. 자, 요 가쪽에 있는 파 타니까 이런 것만 딱 넣어주고. 불안하죠, 지금? 섞어요. 자, 불 줄이고요. 이게 이제 원래 불이죠. 잠깐만요. 불 이거 내리고 여기서 노두유만 됐어요. 자, 다음 과정.
원래는 조금 아까 오징어도 넣어야 되는데 오징어는 안 넣었어요. 채소만 살짝 더 기름에 튀기듯이 눌게 볶는 것만 해도 맛이 달라질 거예요. 홍합 넣고 오징어 넣으시고 이제 밖에서 기다릴게요. 그것만 바꿔도 다르죠. 닭뼈 넣고 해서 육수 뽑는 거 알려드릴 테니까 육수만 바꿔도 훨씬 맛있어져요. 먹어봐야지. 이것만 바꿔도 확 달라지지. 너 이거 먹어봐. 너. 우리가 8그릇 먹었지. 6, 8, 48. 48,000원. 그치? 우리 8그릇이요. 48,000원. 마수니까 2,000원 더 드렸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다 놓을게.
바꿔보면서 내가 속도를 정해놓을게요.
근데 아빠가 누를 때까지 볶아줘야 거기서 맛이 확 올라오는 거야. 육수 넣으니까 훨씬 낫지. 손님들이 뭐래. 그러니까 한번 써보세요.
너무 잘 돼서 어떡해요.
나중에 갚아요. 나중에 장사 잘 되면 갚으면 돼.
예.
두 가지 알판으로 잡았습니다.
차슈는 뭐로 바꾸게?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 쭉 연결이 돼야 되거든. 이 집들 분위기가.
아, 네네.
요 기둥을 좀 바꿔드리려고.
아, 기둥이요. 예, 예.
예. 그 안에는 안 건드리고 밖에 쪽만 이렇게 저희가 싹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건어물 굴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점심이나 저녁에 오는 상권에 오는 손님은 뭔가를 드시러 오는 거고, 아침은 예산시장 구경하러 오고 사진 찍거나 이러고 오는데, 왔는데 은은한 커피 향기가 나면 되게 기분이 좋거든. 이 분위기가 되면 사실은 나는 연기에서 커피 먹고 떡집도 열어서 떡도 하나 드시고, 이게 그러면 아침에 팔 수 있는 메뉴가 나와요. 해봐. 저 빼서, 연톡 빼서. 지금 그래서 회사 우리 CFO가 뭔지 알죠? CFO가 어려운 용어지만 자금을 담당하는 임원인데 굉장히 지금 저한테 뭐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 게, 원래 시작은 우리가 하려는 4개 매장만 공사를 하면 되는데 우리 것만 해놓고 나니까 옆에가 너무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아니 저는 뭐 사장은 내려갔다만 올라오면 옆에 것도 해줘, 옆에 것도 해줘. 지금 이 골목을 다 우리가 공사를 해버리고 있잖아요.
번호를 볼 수 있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떡 때문에 구경하러 왔어요. 떡 뭐뭐 팔아요? 이렇게 일단은 약과도 여기서 만들어요?
아, 약간.
약과는 받구나. 뭐 때문에 떡집을 찾아왔냐면 관광객들이 왔을 때 야, 거기 떡 좀 먹어보자 아니면 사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떡을 하나 아이디어를 좀 드릴 테니까 백설기 하는 거랑 거의 비슷해. 쌀가루, 그렇죠? 고기소 다시 쌀가루 덮는 거예요. 저희가 연구하느라고 만들어 놓은 게 있어갖고 만두 쏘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저희가 있으니까 저희가 보내드릴게요. 일단 금방 하시겠죠 이거. 다음 주 제가 와서 대신 이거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사장님 계셨구나. 해보셨다면서요 많이?
네.
잘 돼요?
네.
아, 괜히 어려운 숙제 드려갖고.
요거,
아, 지금 하시고 계신 거예요?
예.
아, 그게 있었네요.
예, 저희는 떡집이니까
어, 이게 있었네. 이쁘게 나오네.
그,
아니, 나는 괜히 귀찮으신데 숙제 드렸나.
아유, 즐거워요.
재밌는데 안 통과하니까.
다행이네. 맛있어.
보실 한 상태로 그냥
야, 맛있네요. 속이 안 닿는 부분은 그거대로 매력 있고, 속 닿는 부분은 속 닿는 대로 매력이 있거든요. 식은 거 먹어봐야지, 나중에.
오늘 아침에 제가 일부러 먹어봤는데 같이 먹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식었을 때 맛있어야 되거든. 완벽한데요? 이거 하나에 얼마씩 팔아야 되는데, 그러면? 2,500원은 받아야겠네.
근데 2,500원은 좀 소비자가 너무 비싸.
그런 생각을 하시면 고맙지, 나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2,000원이면 제일 좋긴 좋지. 왜냐면 우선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경쟁력이 있었으면 하는 거잖아요. 그래야 외부 관광객들이 들어오시는 거니까.
나중에 좀 안 되면 올리면 되지 뭐 나중에.
그건 안 돼요.
그럼 어떡하자고요. 2,000원, 2,500원. 그렇다고 2,300원이라 인상하잖아요.
그건 안 돼요.
응. 지역이 더 비싸다, 음식값이. 시장에 가면 정찰제도 안 되고 카드도 잘 안 받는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역이 점점 인구가 줄다 보니까 상권이 굉장히 얇아요. 이 얼마 없는 소비층에서 매장이 유지가 되려면 결국은 가격이 높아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높아지니까 도심에 있던 분들이 관광을 와서 느끼긴 물가가 너무, 지역 물가가 너무 비싸다라고 느껴서 볼거리만 보고 가시거나 다시는 방문 안 하는 이런 악순환이 거듭되고 있는데, 문제는 이거를 이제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거지. 그럼 소비자가 <laughs> 먼저 양보할 거냐, 공급자가 양보할 거냐인데, 내 생각에는 공급자가 양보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을 설득해야 되는데 설득이 쉽진 않잖아요. 지역 주민들 어떻게 다 설득해, 지역 상인들을. 그래서 우선은 요 시장 안에서 같이 장사하시는 분들만이라도 우리끼리 으쌰으쌰해서. 고민이 얼마 받지? 내가 받을 것도 아니지만 2,000원 받고 많이 팔지 뭐. 오케이. 야, 됐어. 결정. 가자. 이거 대신 제가 다 사갈게.
아니, 이거 싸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복돈으로 사줘야 복 받아요. 첫 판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5만 원 딱 복돈으로. 여기다가 5만 원. 감사해서 싸게 받으신다니까. 사장님, 이 앞에 하고 싹 좀 저희가 좀 고쳐드릴게요. 수고하세요. 대신 며칠 장사 못 할 건데. 그래도 좋지 뭐. 갈게요. 떡 하나 먹어요. 억지로 손님을 강제 동원. 긴장은 안 돼. 어차피 오픈할 때 긴장해봐야 소용없는 거니까. 아, 긴장되는데 진짜. 밥 안 먹어요, 안 먹어요. 난 아, 여기는 왜 이렇게 연기가 나요? 아직까지 이러면 어떡해. 도와주려고 그러는데 왜 이렇게 욕심을 못 버리고 사람들이 다 욕하고 갔다는데. 이야.